안녕하세요. 망치쾅쾅입니다. 오늘은 포켓도어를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집들의 방문들은 대부분 앞뒤로 열 수 있는 여닫이로 되어 있습니다. 여닫이가 앞뒤로 당기는 타입이라면 미닫이는 좌우로 열고 닫는 슬라이딩 형태의 문을 말합니다. 포켓도어는 문을 열었을 때 문이 벽 안으로 숨어 들어가기 때문에 문이 보이지 않습니다. 열고 닫히는 여닫이에 비해 공간 활용면에서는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반해 시간과 비용이 더 들어간다는 점, 점검과 보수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단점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그럼 포켓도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도어를 설치할 예정이라면 골조공사 단계부터 문이 벽체 안으로 들어가는 공간까지 확보를 해 놔야 됩니다. 상부에는 문을 매달 수 있도록 포켓 레일을 설치해 놨습니다. 가운데 부분은 문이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양옆으로는 벽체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포켓도어에 사용할 문짝인데요. 하부 쪽에는 이렇게 홈이 파여 있어서 초코지라고 하는 하부 가이드를 설치해 줌으로써 문을 밑에서도 잡아주게 됩니다. 문짝의 한쪽 면에는 이렇게 오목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네요. 문짝을 레일에 걸 수 있도록 플레이트를 설치해 줍니다. 문을 매달아 보겠습니다. 포켓의 한쪽 면은 막혀 있는 상태인데요. 반대편을 합판으로 막기 전에 문짝을 걸어줍니다. 문짝이 열리고 닫히는 지점은 스토퍼를 이용해서 조정을 할 건데요. 레일의 안쪽에 있는 스토퍼를 조정해서 문이 열리고 닫히는 지점을 조정해 줍니다. 댐퍼 오차를 사용했기 때문에 문이 열리고 닫힐 때 서서히 움직입니다. 이 포켓도어에 문짝을 달았습니다. 위에 레일에 이런 부속을 사용해서 이렇게 걸었는데요. 이렇게 닫힐 때 쾅 닫히지 않고 천천히 이렇게 닫히는 구조인데요. 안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스토퍼가 이렇게 있어요. 그걸로 그 닫히는 위치를 조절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뒤쪽에는 마감재가 붙기 때문에 일부러 좀 간격을 띄웠습니다. 뒤쪽도 여기 안쪽에 이렇게 스토퍼가 있어가지고 문짝이 닫힐 때 이렇게 닫히다 보면 저 스토퍼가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문이 아예 이 안으로 쏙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뒤에 이런 나무로 스토퍼를 하나 예비로 더 대놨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혹시나 이 안에 있던 스토퍼가 고장이 나서 뒤로 밀렸을 때도 이 문이 요거 안으로는 더 들어가지 않겠죠. 예비로 해놓은 겁니다, 이거는. 포켓의 안쪽에서 고장이 난다면 점검과 보수가 어려운데요. 포켓 안쪽에서 고장나는 경우는 저 스토퍼가 풀려서 문이 포켓 안으로 쏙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부에는 바닥 마무리가 다 된 후에 이렇게 하부 초코지를 설치해서 문을 밑에서도 잡아주게 됩니다. 이렇게 포켓 레일과 문짝을 설치하고 난 후에는 몰딩만 잘 돌려주면 됩니다. 보통은 wrapping 몰딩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여기 현장과 같은 경우에는 원목 집성판을 사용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크기의 폭만큼 나무를 켜줍니다. 톱날이 지나간 부분에 거칠거칠한 면은 샌딩기를 이용해서 곱게 갈아주고요. 손사포를 이용해서 한 번 더 사포질을 해줍니다. 필요한 길이만큼 절단을 해줍니다. 목공용 본드를 적당히 발라준 후에 타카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몰딩 처리를 해줘야 될 부분이 아주 많습니다. 이 몰딩을 어떻게 돌리느냐에 따라서 포켓도어의 전체 느낌을 결정 지을 수 있습니다. 이 슬라이딩 도어의 가장 큰 장점은 공간 활용도입니다. 좁은 공간에서는 열고 닫는 문의 반경이 생각보다 많은 공간을 차지하게 되죠. 그런 작은 공간에 포켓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를 한다면 문이 열고 닫히는 반경까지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켓도어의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보셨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